절연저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연저항 측정. 요거는 첫 번째 정전 상태에서 합니다. 정전 상태에서 하도록 한다. 요게 만약에 어렵다, 힘들다 그럴 경우는, 힘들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누설전류 크기를 재는데요. 누설전류가, 누설전류, 누설전류가 크기를 기억했죠. 일 밀리암페어 이하가 나오면 오케이 됩니다. 일 밀리암페어 기억을 하셔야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정전시킬 때는 정전할 때, 정전할 때 에스피디 있죠? 에스피디가 뭐죠? Surge Protective Device죠. 그래서 서지 보호 장치는 분리한다. 이게 분리하기 힘들다, 분리가 곤란하다 그랬 때는 전원 측에서 합니다. 전원 측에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일 메가옴 이상이 나오면 오케이다. 이렇게 정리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로의 사용 전압에 따른 전로 사용 전압, 전압에 따른 디씨, 그 다음에 절연 저항값이 있습니다. 옛날에 뭐 다섯 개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막 쭉 나왔는데 여기는 상당히 간단해졌습니다. SELV 알죠? PELV, 특별저압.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디씨 이백오십 볼트 영 점 오 메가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펠브는 FELV 디씨 오백 볼트에 영, 일 점 영 메가옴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 볼트를 넘어선다, 넘어선다, 초과한다 그러면은 뭐 대표적인 게 뭐 오백 볼트를 초과한다 그러면 여기는 일 점 영 메가옴이 되겠습니다. 뭐 한 천 볼트다 그러면 일 점 영이 되겠죠. 그래서 절연저항 값은 영 점 오 아니면은 뭐 나머지는 다 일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영 점 오만 기억을 하면 되겠죠. 간단하겠네요. 영 점 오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연 저항은 에, 절연 물질이 가지고 있는 저항이, 저항이죠. 그래서 큰 것이 좋죠. 큰 것이 좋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메가옴을 쓰게 되는 거잖아요. 절연 물질을 통해서 전류가 새면은 뭐라 그러죠? 누전. 기계기구를 통해서 새면 누설 그러죠. 절연 물질 통해서 새면은 누전, 뭐 전선이라든가 뭐 이런 거 이렇게 보면 되겠죠. 기본 단위가 이제 미리 암페어로 표시를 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누설 전류, 이거는 이제 어, 우리가 절연 저항을 계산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알엘은 전압 나누기 전류를 해야 되겠죠. 선 전류를 나눈 이 저항값, 저항, 요, 요, 요게 뭐죠? 절연 저항이죠. 절연 저항값을 이렇게 계산을 하죠. 단위는 어떻게 돼요? 메가옴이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용 전압 나누기 뭐가 되는 거예요? 누설 전류가 되는 거죠. 여기다 이제 메가옴을 붙이면 되는 거고. 아, 근데 여기 메가옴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 요걸 계산을 하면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육 승을 해줘야죠. 여기다가. 그래야지 메가옴이 되죠. 메가는 십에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그죠? 어, 메가옴을 이제 요거는 메가옴을 메가옴으로 고치는 겁니다. 그래서 십에 마이너스 육 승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측정한 값이 누설 전류, 누설 전류 크기가, 크기가 여기 이제 최대 공급 전류의 이천분의 일, 이천분의 일을 넘지 말아야 된다. 요거 이하가 돼야 된다. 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천분의 일, 이천분의 일. 만약에 그 다음에 이제 단상 이선식, 이선식일 경우에는 최대 공급 전류의 최대 공급 전류의 천분의 일이 됩니다. 천분의 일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천분의 일 이하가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네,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